라이브밴드 쌩은 그러니까 모든 세대들이 그리고 쉽게 모두 다 함께 즐겁게 노래를 하면서 연주도 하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떻게 하면 좀 건전한 가족 놀이 문화를 가지고 문화로서 정서 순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을까, 그런 창업 아이템을 이렇게 계획을 해서, 그래서 이제 음악 치료라는 것들을 찾아보게 되고, 그래서 다 함께 즐기는 음악 연주, 그렇게 해서 밴드라는 개념이 들어왔고요. 그렇게 해서 라이브 밴드 쌩이 탄생하게 되었어요. 음악하면 이제 홍대, 뭐 공연 이런 것들이 많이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고, 그리고 여기를 찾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락 음악이라든지 인디 음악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관심들도 높고 하기 때문에 저희들 것, 저희들 그 라이브 밴드 쌩도 어, 악기를 연주를 하고 밴드를 연주해야 되는 어떤 같은 문화의 연장선상에서, 그래서 저희들이 이렇게 홍대에 오게 된 것 같아요. 처음에 저희들이 그 타겟을 설정, 고객의 타겟을 설정을 할 때는 그 이십 대 그리고 삼십 대의 남성들을 생각을 했었는데, 근데 실제로 런칭을 하고 나서 결과를 보니 오히려 육십 퍼센트 정도가 여성분들이고, 그리고 청소년들에게 되게 인기가 많고요. 전 세계인 모두가 나도 뮤지션이 되는 그런 그 세상을 만드는 것을 저희들이 비전으로 삼고 있습니다.